그지 같은 영어 나오는데 내가 왜 입 뻥끗을 하나? 근데 제가 영어를 알아들어요. 신기하게. 그런데 말을 못해요. 신기한 게 아니에요. 알아듣는 것과 말하는 거는 전혀 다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흔한 현상입니다. 엄청 잘 알아들어. Hearing, listening이 상향 평준화 되어 있어요. 토익의 그 엘씨 때문에 되게 잘 알아들어. 그리고 미드를 또 겁나 보잖아, 우리나라 사람들이. 리스닝은 되게 좋아졌어. 근데 말은 보세요. 리스닝은 넷플릭스, 유튜브, 영화 뭐 이런 것들은 나 혼자서 집구석에서도 계속 혼자서 실력을 늘릴 수가 있어. 엘씨도 마찬가지고. 누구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야. 그냥 많이 들으면 장땡이야. 그냥 늘어요, 실력이. 근데 speaking은 절대 안 하잖아. 절대. 혼자서 얘기하는 사람 절대 없고 오히려 미국 사람이 있으면 더 얘기 안 해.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. 넷플릭스 보면서 영어로 이- 얘기하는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리스닝은 좋은데 speaking은 안 되는 게 정상이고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고 신기한 것도 아니에요, 이제는. 근데 실력은 좋은 거죠. 어쨌든 간에 리스닝이라도 들어낼 수 있으면 실력은 좋은 거죠. 근데 더 힘든 건 뭔지 아세요? 내가 듣는 리스닝은 원어민의 리스닝이잖아. 근데 내가 그 정도 말이 안 나오잖아. 그럼 개쪽팔려. 그러면은 영어를 안 하게 돼요. 왜냐면 내가 듣는 만큼 이 말이 안 나오거든. 그러면 일정한 레벨이 되기 직전까지는 절대 한마디도 안 해. 왜냐면 내가 얘기하는 건 개쩌 영어고 듣는 거는 개레전드 영어를 들어. 그러면 이 괴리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 절대 말을 안 하지. 입방끝 안 하지. 그지 같은 영어 나오는데 내가 왜 입방끝을 하나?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이 제가 아, 깔려고 얘기한 게 아니라 아, 그만큼 괴리감이 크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리스닝에 의존해서 아, 내가 리스닝만큼의 영어만 했으면 좋을 것 같다. 정말 이거에 반만이라도 했으면 좋겠다. 반도 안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그 리- 듣는 거 리스닝에 일 퍼센트만 하면은 에이스야. 근데 일 퍼센트도 말 못해요. 왜냐면 일단 내뱉는 순간 개쪽팔리기 때문이야. 일단 쪽팔리면 영어 못해요. 하지만 우리나라는 겁나 쪽팔리지. 그리고 수준이 높아.